예, 안녕하세요. 이병호수집TV의 이병호입니다. 제가 오늘은 1979년도 5주를, 5원을 캡슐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. 좀 캡슐 작업을 좀 해봤는데요. 여기다 좀 넣어봤거든요. 그 리얼 통에다 넣어봤는데요. 지금 5주가 미사용이라 굉장히 상태가 좋습니다. 이렇게. 예. 저는 이제 22mm를 사용하는데요. 좀 더 이거보다 타이트한 게 있고, 지금 22mm는 약간 여유가 좀 있어서 소리가 나는데요. 저는 약간 여유 있는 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여실 때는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반달 모양의 아래쪽가 열리면 잘 열리고요. 그 다음에 넣으실 때는 요게 이제 덮개거든요. 요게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고요. 이제 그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는 쪽에 넣고 누르시면 이제 동전이 반대쪽으로 하면 좀 상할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절대 그런 일이 없습니다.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홈이 없는 쪽에 넣으시면 얘를 덮고 살짝 덮은 다음에 뒤집어서 이 홈에 들어가게끔 한 다음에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수집은 뭐 끊임없는 자기가 어떤 규칙을 세워서 계속 끊임없이 하는 반복적인 행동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계속 반복적으로 이렇게. 오늘은 1975년도 5원을 캡슐 작업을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병호수집TV의 이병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